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식하고는 조금 상관이 없는 이야기면서도 경제 이야기라든지 일반적인 상식 정도쯤 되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사모펀드 이야기인데요. 내 주머니에 돈 나가는 이야기이기도 하니까 한번 들어보실만은 할 거예요. 제목대로 배달의 민족 요금 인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녹음하는 날짜가 4월 10일인데 배달의 민족이 요금제를 개편을 하려다가 백지화하기로 오늘 발표를 했거든요. 그 요금제가 예전에는 어떻게 돼 있었냐면은 아는 자영업자분들 주변에 계시면 아마 물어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휴대폰 요금처럼 무한 요금제 같이 월 정액으로 냈던 거예요. 배달이 몇 건이 되건 간에 월 정액으로 일단은 광고가 나가고 그랬던 건데, 이걸 이제 정액제가 아니고 사용하는 거에 따라서 건별 과금으로 바꿨던 거죠. 그러면 이제 배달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내야 되는 돈이 많아지는데, 생각을 해보면 경우에 따라서는 장사가 안 되는 집 같은 경우에는 건별 과금이 더 저렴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정도쯤 되면은 사실 배달의 민족 안 쓰겠죠. 그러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월 정액을 쓰다가 건별 과금으로 바꾸게 되면 내야 되는 돈이 급증을 하는 거죠. 그리고 퍼센테이지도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고, 그래서 많은 업주들이 반발을 했는데, 이게 평소 같았으면은 그냥 반발을 하네 어쩌네 해도 울며 겨자 먹기로 썼을 거예요. 불행인지 다행인지 요즘 시국이 전염병이 돌아서 다들 좀 분위기가 뒤숭숭하죠. 그리고 선거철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지자체에서도 다들 배달앱 같은 거 지자체 단위로 만들겠다면서 반발이 굉장히 거세졌어요. 그래서 배달의 민족 측이 한 발 물러서서 백지화를 하고 좀 더 효율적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나은 개선안을 내겠다라고 해서 일단 물러난 상태예요. 배달의 민족이 국내에서 배달앱 중에서 거의 독보적이라 할 만큼 성장한 상태인 굉장히 큰 기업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큰 기업이라는 게 사업의 총액이 아니라 해당 장르의 시장의 점유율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배달 관련된 쪽에는 거의 독보적이라는 이야기죠. 요기요라든지 여기도 결국엔 다 합치면 같은 회사가 돼버리는 상태라서. 그래서 자본 규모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니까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의미로 굉장히 지금 커요. 그런 배달의 민족이 지금 일단 사모펀드에 매각이 된 상태입니다. 사모펀드의 국적이라든지 이런 걸 떠나서 기존 오너에서 새 주인을 찾아서 매각이 된 상태인데, 이 매각된 대상이 사모펀드라는 거예요. 일단 주인이 바뀌면 당연히 변화는 일어나겠죠. 그리고 특히 이제 새 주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프리미엄을 주고 샀을 거예요. 기존 주인에 대해서보다.
그러니까 당연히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것이고 이번에 요금 체제 변경은 그런 과정의 일부인 거죠. 하물며 사모펀드 자체가 기업 매수 매각의 목적이 보통은 차익 실현이에요. 수익이라고요. 돈. 보통의 경우 일정 기간 보유한 이후에 수익을 내고서 뭐 차익 거래로 다시 매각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과정에 수익을 충분히 내고 빠져나가는 게 주로 목표가 되고 최우선 과제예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과정에서 그 국내에서는 상당히 불협화음이 많았던 경우가 많아요. 뭐 위법을 한다든지 위법이 아니라도 도덕성에 문제가 많다든지 약속을 안 지킨다든지, 뭐 약속 같은 경우에는 계약서를 제대로 안 썼다 그러면 당한 쪽도 조금 뭐 할 말이 없을 수도 있지만 그 외에 일단은 뭐 사업이라는 게 다 서류대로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그래서 사모펀드라는 이미지가 한국 안에서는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일단 사모펀드라는 그 이름 자체에서요. 사모펀드라고 하면 사람들이 좀 부정적인 이미지를 많이 가지게 돼요. 생각을 해보자고요. 배달의 민족을 인수한 사모펀드 입장에서는 수익 체계를 확보하는 그런 소위 말해서 캐시카우라 그러는 상태를 쉽게 만들 수 있는 상태로 지금 이제 초반에 진행을 하려고 했어요. 그랬는데 현재는 생각보다 지금 반발이 거세서 일단 물러난 상태라는 거죠. 이런 상태인데 과연 사모펀드의 특성상 그대로 순순히 물러나서 평범한 수익률을 거둘까라는 의구심이 저는 든다는 거죠. 이미 프리미엄까지 주고도 구매를 한 상태잖아요. 그런 이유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사모펀드는 초반에 구조 개선을 하고 그렇게 캐시카우를 만들고 그래서 빠르게 수익을 내요. 그리고 나서 이탈하는 거죠. 간혹 그게 불가능해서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기업 구조가 굉장히 문제가 많은 경우가 있어요. 소위 망하기 직전인 회사. 그런데 컨텐츠 아이템이라 그러죠. 사업 자체가 굉장히 괜찮은 구조라서 일단 그 기업을 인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기업을 구조조정을 하고 여러 가지 어드바이스를 주고 해서 다시 이렇게 세워요. 그렇게 해서 회복을 시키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어서 자금 회수가 늦는 경우는 있어요. 그 외에는 거의 없다는 거죠. 배달의 민족은 이런 후자의 경우는 아니거든요. 굳이 따지면 지금 충분히 수익이 잘 나요. 프리미엄을 주고 샀기 때문에 조금 웃돈을 주고 나온 문제가 있어서 그렇지. 그러니까 분명히 어떠한 방식으로도 자금 회수에 나설 거예요. 보통 한 3년에서 5년 정도 걸린다고 개인적으로 보는 편이고, 지금 당장에는 이슈가 굉장히 크게 나왔기 때문에 당장에 눈에 보이는 행보로는 나오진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니면 조삼모사격으로 지금 당장에는 괜찮은데 점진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러니까 여기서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는 매장 쪽 이야기입니다. 배달의 민족 사모펀드 쪽이 이익을 보는 구조로 전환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플랜을 새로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사람들이 좀 간사한 게 이렇게 이슈가 되면 몇 달은 기억을 해요. 근데 한 1년만 지나면 거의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아마 그런 측면을 생각해 보면 1년 정도 후면은 뭔가를 다시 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오늘은 별게 아닌데 이런 좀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